우선 이번에 김종대 의원님, 그 대통령 부부가 영국 여왕의 장례식에 이제 참석하기 위해서 출발해서 결국 조문을 못하고 이제 유엔으로 가신 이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. 음. 그렇죠. 네.
여기에 대한 총평을 한번 좀 들어볼까요?
글쎄 참 이거 갖고 말 많네요. 정말 말 많아요. 그런데 일단 대통령실이 최초에 영국 간다고 할 땐 조문하러 간다고 발표를 했던 거예요.
그랬죠.
그런데 그 이튿날 영국 정부에서 전용기 가져오지 마라, 전용차 가져오지 마라, 정상회담 하지 마라 이렇게 찬물을 끼얹어 버린 거예요.
음, 정상회담 안 된다.
그러니까 말은 해놨으니 안 갈 수는 없고. 그런데 가면은 조문은 안 된다 그러면은 이건 출발 전부터 진즉 대책을 세우고 갔어야 되는 거거든요. 다 예고됐잖아요.
그럼요.
그리고 왜 대통령 전용기가 두 시간 늦게 뜹니까?
네.
그때 뭐 저기 태풍이 와서 바람 불어 그랬나 그랬는데 제가 알아보니까 조종사 출신들한테 물어보니까 바람 불어서 비가 저 못 뜨는 경우는 없다.